아니, 안 내려오냐? 어, 안돼. 어디야? 어딘데? 안 보여. 아! Oh my God!
Run.
조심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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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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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세계수! 권총! 몇 발? 풀탄창. 이거 뒤로 가서 잡아. 이거 여기만 먹고 바로 뒤로 가서 잡자. 이거 제 가방 있었거든요. 이거 괜찮아. 이거 이거 오히려 좋아. 오만 원짜리 손잡이. 오케이. 어, 야, 아니 뭐야?
Вон он, сука! Вот петух! Она не чертов!
아니, 아니 올, 아니 다 같이 릴레이 샷, 릴레이 탱킹.
Будь ты проклят! Дерьмо, сука, падла, иди сюда, мерзавец!
아니 탱킹 서로 번갈아 가면서.
Вон он, вон он, блядь, ебать его!
방금 왜 헤드 안 때렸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헤드 그 권총탄 방탄 그거 쓰고 있어서 안 때린 거야. 오해하지 마요. 오해하실까봐. 아니 안 내려오냐? 어, 안돼. 어디야? 어딘데? 안 보여. 아! Oh my God! 제발요.
Хуя, медведя! Иди, идиот, трахать тебя и всю семью, говно собачье! Жлоб, блядь, сердца сними!
아니, 아니 미치.
Ублюдок, мать твою, а ну иди сюда, говно собачье!
아니 이게 왜 관통샷 이거 뭐야?
Решил ко мне лезть? Ты, засранец вонючий, мать твою, а?
핵이야?
Ну иди сюда, попробуй меня трахнуть, я тебя сам трахну! Ублюдок, она не Чертов! Будь ты проклят! Иди, идиот, трахать тебя и всю семью! Говно собачье, жлоб вонючий! Дерьмо, сука, падла, иди сюда, мерзавец!
졸라 뛰어내려온다 또 이거.
Негодяй пятый, иди сюда, ты говно! Жопа!
멀리서 원원 쏠까? 어, 다행히 피는 안 터졌어요. 몇 발? 여덟 발, 아홉 발. 하나 컷. 드디어.
Э, ты куда пошел?
오, 쉣. 아!
Вон он, упырь!
붕대랑 부목 나쁘지 않아. 에이아이 투만 나온다면? 오케이, 끝났고 얘도 끝났어. 시체 하나 더 있지 않았나? 앞쪽에? 맞죠. 누워서 먹죠. 갑바 내게 훨씬 나아. 이거 스크스보다 악스 들고 가는 게 탄창 구하면 되니까. 오케이, 올라가자. 이거 지금 위에 다 잡아서 올라갈만 해. 빨리 뛰어야 돼. 팔각 스나 있어. 있다고 생각해야 돼 항상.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글록 십팔 씨가 밥값 다 했다. 피피탄 맛있어요. 고배, 소음기까지. 탄창만 하나 구해도 개이득이겠는데 이거? 헤드셋과 탄창, 힐템도 필요하고. 바로 에이원 버릴게요. 힐템 먹으려면 센터까지 좀 진출을 해야 되는데 센터 진출 좀 무섭긴 하고. 여기 옷 하나 있지 않았나? 아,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본가? 설마 에이아이 투? 설탕, 부목. 그렇지요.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좋다. 이거 일단은 섭탄할게요. 한판 무조건 깹시다. 이거 기회 왔을 때 깨야 되는 거야, 내가 보기엔. 여기서 못 깬다? 하, 답 없어 진짜. 오케이. 패스. 이 방 총소리가 안 난다, 나 말고. 과감하게 멘티스고 힐템 구해야 돼요. 졸라 야수의 심장 플레이. 아목시실린 good. 아니, 또 없어? 말보루. 웬 담배가?
제투 이리트 많이 해봤어. 여러분 생각보다 더 많이. 가장 많이 했을 때가 십, 십삼 트인가 십삼, 십사 트. 어 잠깐만. 어차피 이 탄창 그냥 하나만 껴져 있으면 되죠. 더 필요 없어요. 얘도 팔천 원이니까 버리고 한쪽에 몰아주고 이렇게. 오케이, 좋았어. 과감히 반대편까지. 가이거 개수기, 계전기. 야, 이거밖에 없다고? 이거 이미 털린 건가?
사.
나갑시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우리 더블유제이디 구공사사 브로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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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비트코인 있냐? 없어. 만 오천 원. 말보루 조심. 이거 지나간 흔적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원래 닫혀 있어야 되지 않아? 열려 있어야 되나? 아, 배율만 다 할 수 있어도 총에. 쉽죠 이거? 그리고 얘랑 얘 넣자. 이렇게 하고. 어, 뭐야? 컴퓨터 안 뒤질게요. 부품이죠. 트랙스, 똥템, 고배율.
이스크라 삼만 원. 오케이, good. 올라갑시다. 유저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이렇게 조용하면 퀘스트 하는, 야외 퀘스트 하는 친구들이 많은 거나 아니면 다인큐 아니면 디엘씨 셋 중 하나임. 셋 다 좋은 상황은 아니죠. 아, 이거 테크라이트 가도 되려나? 파워 스테이션 벌써 잠겼어. 뭐야, 뭔 버그야. 디엘씨가 방사능이란 뜻입니다. 탱라 별로 안 간다고? 그 말 믿고 딱 들어갔다가 죽으면 원망해도 돼요? 어, 뭐야! 제발! 갑바! 좋은 거! 아, 아, 총도 괜찮아! 총! 아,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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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텔? 아니, 뭐야, 안 줄 것 같지 하다가 줄 것 같다가 안 줄 것 같은데 줬어. 아니, 뭔 이딴 식으로 주냐, 게임, 게임이. 진짜 들었다 놨다, 어? 단짠 단짠에, 어? 얼냉탕, 온탕, 열탕 왔다 갔다 지리네. 이거는 그냥 바로 뛰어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나 고배율 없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붙어줘야 돼. 안 털렸어. 쟤 뭐야? 아씨, 까비. 아니, 도트가 구려서 그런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아니, 도트가 이게, 아이씨, 나 잘 쓸 수 있는데 속상하네. 라이트. 그래픽카드 없냐? 어, 없는 것 같... 테트리스 같은데? <gasps> My God. 탄창 두 개로 간다. 또 뭐 있나? 없죠.
가자. 아, <laughs> 이 브로가 가라는 대로 가니까 테트리스도 먹고 이게 참 좋네요. 잉. 역시 우리 브로야. 칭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텍소랑 라스문셀? 라스문셀이 뭐 나와요? 텍소랑 라스문셀이 뭐 나와? 아, 밑에! 아, 밑에 밑에. 글카 찬스. 아, 거기는 근데 다 들리지 않았을까 인간적으로. 오른쪽으로 돌죠? 우측부터 털자. 이거 헤드셋 먹을 수도 있거든 여기서. 여기 툴박스 있지 않았나요? 없었나? 육해부 같아야지 이게 좀 큐이큐이 하면서 서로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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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을 텐데, 이건 딱 생긴 거 보면은 바로 그냥 총질 마렵네. 음, 음. 얘도 가격 좀 나가지 않나? 티엑스, 티더블유도 괜찮아요. 도트 하나 탈 수 있으면. 화! 화! 나이스. 기합을 넣어 김씨래. 아, 졸라 맛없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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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거 챙겨가야 돼. 피피 삼십 발이잖아요. 이러면 여분 탄? 여분 총까지? 부목. 부목도 돈이 됩니다. 챙겨갑시다. 얘 버리고 피피 넣고, 그 이거 뭐야, 이거 뭐라 그러지? 나 왜 기억이 안 나죠? Painkiller, 어, 지혈대, 부목까지 다 있죠. 아니 너무 조용하니까 무섭긴 해.
나와라. 비티탄, 비피탄. 나가. 좋았어. 가자. 자, 이거 반동이 어느 게 낫죠? 악사도 낫네요. 악스. 잠깐만요. 아, 안 달려? 아, 달릴 것 같이 생겼어. 잠깐만, 여기, 여기 막혀있어. 있다. 너 나한테 큐큐 하려고 했지? 친구야, 저기야. 큐큐 할 사람이 따로 있지. 헉, 렌치 졸라 달달해요. 잠깐만, 이거. 오케이, 여기 있다. 됐다. 아, 길 잘못 든 게 이게 또 신의 한 수가 됐죠. 투-, 투숑카도 큰 거 이거 만 원 넘습니다. 여기서 조금 채워주면 될 것 같긴 해. 호박 삼만 원? 야, 뭐야 이거? 결계 뭐야 이거? 결계 뭐야 이거? 안 가짐. 티 비싼가? 콜라?
적샷? 멀리서 어디서 scav들끼리 쇼, 소통하나 본데? scav들끼리? 소리 나는 것 같은데? 티 쌌다고요? 온다. Surprise. 네 칸 더 늘어났어요! 아, 조금 더 채워야 되는데 이거. 그렇지. 네 칸만 더 채우면 되는데. 총소리죠? 걷는 소리가 아니라. 후문으로 나갑시다.
Прямо берцы!
Oh shit!
Вон он, сука!
갑바 세핑? 만 오천 원.
Вон он, упырь!
사 분. 여기 마지막 두 칸만 더. 육해부임 오른쪽.
А вот тут кореш мой бывал точно.
Surprise friend? Oh shit, 이거거든요. 그죠, 이거죠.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 좀 많이 좀 먹었나? 하, 졸라 많이 먹었네. 잠깐만, 이거 잘하면 되겠다. 이거 얘보다는 얘가 낫고, 얘보다는 얘가 나아요. 얘보다는 얘가 낫고, 얘 대신 얘, 얘, 얘. 오케이. 만원짜리 대신 얘. 오케이. 또 필요한 거 있나? 없죠. 손잡이 달 수 없고. 아... 됐다. 이게 최선이다. 가죠? 어. 와, 아, 진짜 저격총 들고 있었어. 나 봤어. 와, 오, 와, 다행이다. 어, 봐줬네. 어차피 이거 잡아도 못 먹으니까. 와. 어, 맞아. 십 원이 없잖아. 육해부 저격총이었나 그럼? 육해부였을 수도 있어요. 토탈 십 킬짜리 맨몸으로 시작해서 십 킬을 잡았던 어, 든든했던 한 판이었습니다. 자, 이제 계산하겠습니다. 자, 일단 계산할게요. 일단 요 친구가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자, 사만 원, 사만 원, 칠만 원, 구만 원이에요. 여기까지 구만 원, 구만 원에 십이, 십삼이고, 십삼에 십삼에 십오, 십오, 십육, 십육에 십구만 원입니다. 여기까지가 십구만 원이에요. 십구, 십구에 이십사, 이십사, 이십칠, 이십칠, 이십구, 이십구에 호박이 얼마? 삼만 원이죠. 아, 이만 원이야? 이십구, 삼십일, 삼십일에 삼십일에 삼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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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삼십육, 삼십구, 사십일, 사십이, 사십이에 사십이에 사십사입니다. 자, 사십이 일어나 그린다. 사십오예요. 사십오, 사십육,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사십구, 오십에 오십일이고 오십일에 오십일에 오십사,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입니다. 자, 오십육, 오십육 들어가요. 오십육에 칠만 원씩 두 개, 오십육에 칠만 원씩 두 개면 칠십이고 칠십삼입니다. 자, 칠십삼, 칠십삼, 칠십오, 칠십팔, 칠십구, 팔십이고 팔십에 팔십삼, 구십이고요. 구십에 구십오고요. 구십팔입니다. 자, 구십팔, 구십팔에 구십구고요. 구십구에 백삼, 백삼, 백칠, 백팔, 백십입니다. 자, 백십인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백십삼이고 백십삼에 백십팔이고 백십팔에 백이십, 백이십에 백이십삼, 백이십삼, 백이십, 아, 이렇게 해서 백삼십, 백삼십, 백삼십에 얘가 백삼십에 백사십사이고요. 백사십사 이거 합쳐서 백오십. 맨몸으로 시작해서 백오십만 원을 벌었던 인체 제로 투 히어로였습니다.